이 꽃 핀 거 볼래?
그냥 한두, 한두 송이만 있어야 되는데.
측백나무 꽃.
항상.
아우, 진짜 측백나무 꽃이 이렇게 작은데 아이고 귀여워. 이거 나중에 벌어지면 속에 있는 열매 먹어본 적 있어?
아니, 못 먹어봤어.
어, 내 느낌은 사과 씨 먹는 향하고 똑같아.
그걸 찾아
<laughs> 아, 내가 좀 엽기적인 <laughs> 면이, 엽기적인 면이 있긴 있어.
그걸 왜 먹, 먹는 건 아니잖아.
근데 웬만한 씨들 내가 다 먹는데? 안 죽었잖아. 그게 중요한 거야. 안 죽었잖아. 아유, 이, 비 맞아가지고 속 좀 들여다볼까? 붓꽃. 우리 내년에 붓꽃이 다른 색도 있었으면 좋겠네. 사이로 단풍씨가 날아와서 단풍나무가 크고 있고, 이렇게 얘들 다 같이 살고 있습니다. 꽃잎이 다 떨어진 녀석과 아직 남아있는 아이들. 새벽 여섯 시에 보는 매발톱은 이렇게 이슬을 조롱조롱 달고 있네요. 미나리들이 어우러져서 잘 살고 있어요. 옮겨 심기를 잘한 것 같으네. 아, 자주색 꽃 배롱나무가, 어머, 새순이 돋았네. 얘가 좀 늦기는 하는데, 와, 올해도 이쁘게 보자. 흔들흔들. 너무 이쁜딩. 보라. 너도 예쁘고, 너도 예쁘고. 아, 으흠, 전, 연자색도 있고. 예뻐요.
넌 또 무슨 색? 우와, 이런 색도 있네. 아, 올해는 벌들이 잘 안 보여서 이거 어쩌노. 이쁜 녀석들 많이 해줘야 되는데. 연핑크도 하나 나왔다. 밑에서 보면 예쁜데. 고개를 들라가 아니라 내가 내려가지 뭐. 아, 속이 흰 애도 있네. 드디어 프로펠러가 생기기 시작했어요. 어, 이쁘다. 진짜 우리 단풍은 색깔 너무 이뻐.
색깔은 무슨 너무 이쁘지?
오, 예쁘다. 응, 예쁘다. 어, 벌이다.
벌도 많이 와야 돼.
응.
꽃 피어서. 우리 잔디꽃 예쁜 거 봐.
어, 예쁘네. 철죽도 혹시나 싶어서 가지 잘라갖고 심어봤지용. 커주려나? 공조팝. 저희 집에는 공조팝밖에 없네요. 폭포처럼 쭉쭉 늘어지는 조팝나무도 예쁘던데 저희는 공조팝입니다. 아주 만개를 하고 있습니다. 비 오는 날 참 운치 있네요. 예쁘죠, 병꽃. 이 아이가 사실은 이렇게 다 죽었었어요. 저쪽 끝에 곁까지 간신히 살아서 이렇게 꽃을 피워줍니다. 이 아이는 무슨 일인지 또 다른 병꽃인데 꼭 죽어가는 아이처럼 그렇거든요. 잘 모르겠어요, 왜 그런지. 가을 되면 국화도 화려해질 겁니다. 동생이 국화 늘리기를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. 작년에 못 먹었던 앵두, 올해는 먹어볼 수 있게 됐어요. 다달다달 붙어 있고요. 잘 커주고 있답니다.